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넥스 넘버원 김 팀장입니다. 예, 또 다 일주일이 또 한 주가 또 지났죠. 자, 제가 지난주 또 우리가 어떤 종목을 이제 또 공략을 했고 또 수익이 어떻게 나와주었는지, 예, 한번 잘 살펴보고 오늘도 이제 VIP 멤버십들에서는 제가 마지막에 보여드릴 건데 어떤 종목을 또 매수했고 또 진행하고 있는지, 또 그동안 또 일주일 동안 우리가 또 종목 공략한 것들 많잖아요. 예, 그런 것들 한번 좀 검토해보고 살펴보고 짧게 함께 여러분들께 좀 또 전달을 드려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어김없이 우리 무료 정보주, 제가 드린 정보주들 일주일 동안 어마어마한 수익이 나와줬잖아요. 자, 일주일 동안 어떤 게 있었냐면은 처음에 좀 살펴보면은 에코프로 BM이 있었습니다. 지난주, 그 지난주에요. 지난주 목요일 날인가 추천을 하고 26일 날 제가 언급을 드렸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카톡방 보시면은 에코프로 BM 언제 추천되는지 다 나와 있어요. 에코프로 BM 그 검색하셔서 요날 이제 17만 제가 1000원대 추천을 드린 거 아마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요게 이때가 제가 왜 추천했냐면은 나점의 고점을 돌파를 못하고 다시 내려왔어요. 이렇게 예. 실패하고 다시 내려왔죠. 이렇게. 예. 근데 이날 거래량이 무려 4,500만 주가 터지면서 여기서 뭐 이런 자리에서는 고민할 필요도 없이 앞전 이 정도의 어떤 수급과 거래량이 동반해서 이 정도의 이제 흐름이 나타난다면 이 앞전에 봉우리들은 충분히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시그널이 나와주었다. 이렇게 보여줬기 때문에 제가 뭐 고민 없이 이때는 추천을 드렸습니다. 또 VIP 회원님들, 우리 VIP 회원님들도 뭐 똑같이 여러분들하고 제가 기회를 다 드렸습니다. 뭐 무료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기회를 뭐 차별화두고 이러진 않았어요. 예. 우리 유료 회원님들도 충분히 수익을 뽑아줘가지고 그날 어떤 흐름이 나와줬냐면, 예, 한번 보시면, 자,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죠. 예. 이런 식으로 정보를 좀 선매집하는, 예, 그런 거를 좀 먼저 이렇게 선매집해가지고 이렇게 가져가는 전략. 이때는 뭐 코스닥도 뭐 7% 이상 막 급등을 하고 막 그때 우리의 종목들을 다 도와주고 있었다. 예. 그것도 보시면은, 자, 한 가지씩 좀 먼저 살펴보기 전에 보시면요. 1월 정보주 공유 내역입니다. 라고 해가지고 제가 YG 플러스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 최근에 마지막 날 동진쎄미켐 공략했잖아요. 지금 무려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15종목, 14종목에서 15종목을 공략했거든요. 근데 정말로 이 중에서 단 한 종목의 급락도 없이 20%, 많게는 50% 정도 수익이 나와줬습니다. 예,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뭐 잡아드리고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 이 5% 먹고 이런 시장에서 지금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지금. 예. 손절가 물론 5% 잡아드렸지만 그 추천주들이 5% 찍은 종목들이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예. 자, 그래서 이 에코프로비엠, 예, 요런 2차전지 이런 종목들을 왜 제가 추천을 드렸냐. 자, 바로 이런 말씀 드렸어요. 로봇용 이제 전고체 배터리는 판가가 5배에서 8배 정도 높게 형성될 것으로 보인다. 그렇기 때문에 2027년 본격 양산을 앞두고 올해는 현대차 아틀라스 관련해 가지고 이것들이 이제 전고체 배터리에 탑재가 되는 거죠. 전고체 배터리들이. 예, 이런 게 이제 강력한 트리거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저는 정보까지 이렇게 다 올려드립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우리 회원님들은 사실 뭐 이런 5% 6% 먹고 10% 먹었다고 해가지고 매도하는 건 아닙니다. 예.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 방에서는 10% 이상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은, 예, 홍보용으로 이렇게 올려드리는데 절대 뭐 우리 유료 회원님들, VIP 멤버십 회원님들은 이 정도의 수익률을 만족하지 않는다. 예. 지금 이런 상승장에서 10% 먹었다고 뭐 막, 예? 전량 매도하고 이러면 결국에는 여러분들 계좌가 올라가지가 않아요. 예. 지금 이런 역대급 상승장에서는 코스피가 5천이 넘어가고 코스닥이 지금 1500포인트를 향해서 지금 가고 있는 시점에서 10% 먹었다고 자랑하고 13% 먹었다고 지금 이거는 그냥 이렇게 올려드린 건 여러분들 뭐 매수하고 10% 넘어가면은 이렇게 올라갔다라는 신호를 보여드리기 위한 어떤, 예, 신호라고 해석하시면 되고, 저희 멤버십 회원님들은 에코프로비엠 지금 거의 뭐 한 28%, 30% 먹고, 예, 그렇게 매도를 합니다. 지금 저희 회원님들은. 예. 이런 불장에서 5%, 6% 먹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죠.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예. 그런 다음에 제가 지금 뭐라 그랬습니까? 그 다음에 코스닥이 오늘도 4%가 이제 급등을 하고 있는데, 예, 기관이 앞뒤 가리지 않고 엄청난 매집이 들어오고 있다. 예. 수익 파티 지금 나오고 있고, 쭉 한번 훑어보세요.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이거 뭐 거짓 하나 없이 제가 다 여기 카톡방에 보시면은 제가 다 써드렸던 글이니까 하나씩 다 한번 살펴보시고 지금 한번 다시 한번, 예, 제가 어떤 말들을 언급했는지 한번 시간 날 때 한번 보시는 것을 한번 권장드립니다. 예. 제가 누차 강조를 드렸던 내용이 뭐냐면요. 예, 시총이 낮은 종목들은 거들떠보지도 마셔라. 예, 그리고 코스닥 시총 순위에 맞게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를 준비를 해 주셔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소부장, 이런 로봇 바이오, 2차전지 이런 종목들을 계속해서 편입을 해 가셔야, 이날이 언제였냐면요, 화요일이에요. 뭐 에코프로비엠 제가, 예, 수익 내드리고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이런 것들 준비해 놓으셔야 된다고 제가 힌트를 드렸잖아요. 그리고 제가 뭐 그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또 이런 말씀을 또 드린 적이 있어요.
야, 코스닥 부흥을 위해서 디지털 자산을 활용을 하겠다라는 강력한 정부의 의지가 있었다. 예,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도 일제히 상승 중인데, 예, 그날 이제 다날을 언급하면서, 예, 다날이 지금 왜 올라가는지에 대한 내용도 좀 실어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날에도 오늘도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가 급등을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업비트, 우리 국내 코인 그 거래소, 대형 거래소 있죠, 업비트. 그것을 운영하는 두나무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게 바로 이 하나투자증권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투자증권이 오늘 급등한 이유도 여기도 있다. 그래서 우리는 선매집을 했었다라는 것을 제가 강조를 해드렸죠. 네. 분명히 지금 선매집했고, 우리 하나투자증권 여러분들 아마 수익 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보시면 하나투자증권 5,340원에 제가 분명히 추천을 드렸고, 예. 이것도 거의 뭐 20% 이상 수익이 나와줬고 엄청난 수익이 나왔었죠. 예. 네. 그 다음에 LS 머티리얼즈 보시면은 아직도 계속 상승 중에 있잖아요. 이 종목을 우리가 지금 14,000원대, 요때 13,900원대 이렇게 고개를 들었을 때 추천을 드리고, 아, 앞전 고점을 넘어가겠구나. 그리고 예, 데이터 센터, 최근에 데이터 센터 전력난으로 인해 가지고 데이터 센터 관련주들이 엄청난 시세를 폭등을 하고 있었는데 얘는 멈췄었단 말이에요. 그럼 뭐 주저하지 않고 이거를 비중 30% 실어드렸고, 주력주로 우리 나간 거, 예, 14,000원, 3,000원, 900원대, 4,000원대 요때 이렇게 계속 매집을 해가지고, 예, 집중 매집해가지고 크게 한번 수익을 또 한번 챙기는, 예, 그런 결과를 또 냈고요. 또 뭐 있어요? 반도체 소부장주들을 계속 보셔야 된다라고 이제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그 다음날에 또 뭐가 드렸냐라고 하면 바로 이제 하나마이크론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하나마이크론은 또 이제 화요일날 추천을 드렸죠. 지난주 화요일. 아마 반도체 소부장주 계속 매수하셔야 된다고 제가 몇 번을 말씀드리고, 하나마이크론 이거 31,600원에 또 추천이 또 드렸고, 이게 지금 얼마 갔는지 여러분들 아시죠? 아직도 지금 추세가 이탈하지 않고 계속 상승 중에 있어요. 31,900원에 지금 종목 추천했던 게, 예, 지금 화요일날 추천했던 그 시점으로부터 지금 뭐 거의 뭐 30% 이상 또 이것도 수익이 지금 나와주고 있죠. 예, 계속 이렇게 지금 회원님들께 지금 제가 이제 카톡으로 똑같이 기회를 지금 드리고 있다. 예. 지금 저희가 종목들 추천한 내역들을 한번 보면요. VIP 멤버십 회원님들, 예, 추천 종목 보여드리면 여러분들 보시면 어떠세요? 지금, 예, 거의 뭐 무료 추천주하고 틀린 게 거의 없지 않습니까? 예. 지금 물론 종목이, 지금 저희는 종목이 하나 매도를 하면은 또 하나 매수하고 이런 식이에요. 저희가 뭐 종목을 계속 막 10개씩 깔아놓고 거기서 수익이 나오면 또 뭐 거기서 5% 수익 내고 뭐 매도하고 뭐 이런 찌질한 매매 저희는 하지 않습니다. 예, 이렇게 확실하게 확실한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예, 종목을 수익을 좀 극대화할 수 있는, 예, 그런 구간까지 끌고 가서 주력주 같은 이런 LS 머티리얼즈 이런 거는 쭉 끌고 가서 이렇게, 예, 분할로 계속 매도해서 먹고 나오는 전략, 예, 이런 식의 정도로는 수익이 나와줘야 지수 상승률에 대비한 그런 어떤 계좌 수익이 나와줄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리고 좀 마지막에 이제 또 여기 보시면 동진쎄미켐 제가 29일날 추천드렸죠, 지난주. 예. 어김없이 이렇게 20% 이상 가까이 수익 나와주고, 우리는 저희는 이제 이 매도가가요, 동진쎄미켐 57,500원에 일단 50% 익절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지금 우리가 보유한 종목이 지금 뭐 계속 뭐 이렇게 수익만 나? 라고 이제 이렇게 의심할 수도 있지만, 예, 사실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예, 이 매매일지 보시면 지금 우리가 보유한 종목들이 뭐 물론 있어요. 한 두 종목 정도 지금 홀딩해 있는 종목들이 있긴 한데, 그 종목들 제외하고 보세요, 수익률들. 예, 자를 때 자르고, 캐시텍 이렇게 보시면 7%, 마이너스 7%면 자르고 또 다시 이제, 예, 다음 거 이제 매수하고, 예, 그러한 전략대로 가고 있으니까 지금 현금도 엄청 지금 두둑하게 챙겨놨다. 2월달 또 이제 빡세게 또 벌어야 되니까. 자, 여러분, 요즘 시장이 진짜로 뜨겁잖아요. 그래서 지수가 오르고 빨간 불이 들어오면은 솔직히 나도 모르게 마음이 들뜨고 흥분되기 마련입니다. 예. 시장에 좋았기 때문에 탑승을 해서 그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우리 회원님들이 수익을 극대화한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수익을 하락장에서도 진짜 앞으로 이제 하락장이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그 하락장에서 수익을 끝까지 내 계좌에 얼마나 지켜낼 수 있는가, 그게 진짜 관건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시장이 좋을 때일수록 조금 더 차분하고 냉정해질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렵고 복잡한 길로 계속 이제 돌아가려고 하지 마시고, 결국 내 계좌를 지키는 건 여러분들이 정말 단순한 게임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억지로 그렇게 막 힘든 승부를 보려고 하지 마시고, 그렇게 해야지만 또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또 지켜낼 수가 있는 거니까요. 예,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난주 시장도 아시겠지만, 예, 쭉 살펴보시면 제약바이오하고 반도체 흐름이 좀 극명하게 엇갈린 그런 흐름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정답은 나와 있고, 시장은 좀 강하게 좀 치고 올라갈 때 그 중심에는 이제 언제나 그 시총 상위 20위권 안에 있는 그런 반도체 종목이, 예, 좀 2차전지랑, 예, 이런 로봇 이런 것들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옥석 가리기를 좀 하셔야 된다. 진짜와 가짜가 어떤 거냐, 이런 것들을 좀 잘 살피셔야 그렇게 하셔야만, 예, 앞으로의 이제 2월장도, 예, 그렇게 대비를 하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좀 심도 있게 그렇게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렸으면은 충분히 좀 여러분들한테 전달이 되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시장이 상승하고 있는데 아직도 소외되거나 조금 많이 좀 포모에 빠져 계신 분들, 예, 그런 분들은 좀 빠르게 생각을 좀 고치셔야 됩니다. 혼자서도 안 되면은 이런 시장에 언제 돈을 벌겠습니까? 이런 시장에 돈을 벌어야지. 예. 지금 다음 주에도요, 반도체 소부장 이쪽은 계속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그냥 필수. 여러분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반도체 쪽 이 종목은 그냥 필수적으로 계속 이제 담아가야 된다라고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비중 확대 전략으로 저희는 또 종목을 담아갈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흥분하시고 또 이제 흔들리지 말고 또 뇌동매매 하지 마시고 절대로 또 추격 매수 요런 거 혼자 하시더라도 절대 하지 마시고, 만약에 오시면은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곁에서 중심을 잡고 좋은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할 테니까 지금 이 시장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오셔가지고 편안하고 또 확실한 승리를 2월 달에 또 같이 준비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남은 시간 또 편하게 쉬시면서 새로운 2월을 향한 도약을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저는 나중에 또 승전보와 함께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